요즘 캠핑과 차박 많이들 가시죠? 한 번쯤은 가고 싶은데 고생하기는 싫고 그래도 캠핑 기분은 내고 싶다면 글램핑을 추천합니다. 개별 화장실을 포함해 몸만 가면 되는 글램핑장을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넓은 잔디마당과 다양한 즐길거리, 반려견도 동반 가능! 탁 트인 자연 속에서 힐링까지 덤으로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산새소리가 반겨주는 이곳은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글램핑 숙소 생각 속의 집입니다. 먼저 탁 트인 자연 속 드넓은 잔디밭이 자랑인 숙소 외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반려견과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푸릇푸릇 사진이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 물멍할 수 있는 벤치가 있었습니다. 계곡이 맑고 깊지 않아 여름에는 물놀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감상해 보실까요? 글램핑장 주변에 소금산과 하천이 모두 보이는데요. 바라만 봐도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흔들흔들 흔들의자와 벤치에 앉아서 자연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다 보면 그 어느 카페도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잔디밭 중앙에는요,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 있는데 이곳에서 다과를 즐겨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원이 잘 꾸며져 있어서 숙소 주변 곳곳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숙소 바로 옆에 원주의 명물 원주 레일바이크가 지나가는데요. 레일바이크 탑승하시는 분들과 인사하는 경험도 할 수 있겠는데요. 정원이 너무 넓어서 다른 숙소 이용객들과 마주치는 일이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유리가 이토록 신나게 뛰어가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토끼입니다. 정원 한켠에 토끼를 키우고 있었어요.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은 토끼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여행을 떠나면 숙소는 그저 잠만 자고 나오는 곳이었는데요. 이곳에서는 숙소를 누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숙소 내부를 꼼꼼히 살펴보실까요? 생각 속의 집에는 펜션 두 동과 글램핑 다섯 동이 있습니다. 저희는 페블이라는 글램핑 숙소에 묵었는데요. 넓은 데크에서 개별 바베큐도 가능하고 장작도 피울 수 있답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산과 강을 보며 마시는 커피 한 잔. 이런 분위기에서 마시면 인스턴트 커피를 마셔도 바리스타가 뽑아준 커피 맛이 납니다. 소파와 테이블, 침대, 옷걸이, 무엇보다도 화장실이 내부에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다른 글램핑 숙소를 찾아보니 공용 화장실을 쓰는 곳도 많더라고요. 어메니티로는 비누와 일회용 치약, 공용으로 쓰는 샴푸, 린스, 바디워시가 있었어요. 뜨거운 물이 진짜 콸콸콸 잘 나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콘센트도 부족하지 않게 있었습니다. 조리도구들부터 식기들까지 전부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 같은 주방 가전들도 있어요. 여분의 이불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 인 이상 오셔도 충분합니다. 바베큐와 모닥불 비용입니다. 수건과 화장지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헤어드라이기도 있습니다. 온 냉풍기 말고도요, 전기장판이 깔려 있어 춥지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어 바베큐를 준비했습니다. 준비해온 고기를 불판에 올립니다. 숙소 근처에 마트와 가게가 없기 때문에 미리 장을 보고 오셔야 해요. 사장님 내외분이 친절하셔서 필요한 건 없는지 소금은 있는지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간단한 조미료는 부탁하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때이른 봄에 산속이라 아이들과 엄마는 숙소 안에서 대기 중. 엄마는요, 밖에 나오면 고생스럽지만 밥 안 해도 돼서 좋다고 합니다.
생각 조심해.
뜨거우니 조심하라는 유리. 우와, 비주얼 뭔가요? 영상만 봐도 맛이 느껴지네요. 삼겹살은 기름이 많아서 바베큐 할 때는 역시 목살이 최고입니다. 밤은 깊어가고 고기는 익어가고 배는 고파가고.
언뜻 보면 소고기. 간단하지만 훌륭한 식사가 차려졌습니다. 김치도 밥도 국도 라면도 다 즉석식품. 이렇게 보니 요즘 타이거 새우 많이 구워 드시던데 타이거 새우도 구울 걸 그랬네요. 식사를 마치고 밤의 모습도 이곳저곳 담아 보았는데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바베큐장의 모습입니다. 마당 중앙에 반짝반짝한 전구들이 낮과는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벌레 많은 여름엔 모기장이 설치된 이곳에서 시원하게 대화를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봄에 느끼는 크리스마스 분위기. 레일바이크가 지나가는 동굴에도 멋진 조명이 더해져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만 원을 추가하면요, 밤새 불멍할 수 있는 화로도 데크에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글램핑장 외관이 이색적이면서 예쁜 것도 이곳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반려동물들에게 친화적인 곳이라 부담 없이 함께 여행 오셔도 됩니다. 답답한 일상 속에서 한 번쯤은 누려보고 싶은 힐링 여행. 원주 생각 속의 집에서 그 힐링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시청 감사합니다.
유리야, 우리 어디서 어제 어디서 잤어?
어, 신내서.
우리 멋있는 텐트에서 잤지.